안녕하세요. 바카하루입니다. 제가 아직까진 코로나에 걸리지 않아서 더 조심조심 한다고 했는데도 이번에 감기에 심하게 걸려 목소리조차 안 나와 한동안 녹음도 못하고 찾아뵙지도 못했네요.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나아져 드디어 한 달 전부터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여행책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다운 여행을 가본 지가 언젠지 기억도 없잖아요. 코로나 풀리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해외여행이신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려고 왔습니다. 자, 눈을 감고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눈 앞에 온통 파란 하늘이에요. 그런데 바닥도 온통 파란 하늘이 거울처럼 비춰지고 있는 거예요. 어, 여기 하늘인가? 나 지금 하늘을 걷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왠지 저 끝까지 걸어가면 천국이란 곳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요. 또 밤에는 수많은 별들이 하늘 가득 메우고 있어서 여긴 지구가 아닐 거야. 아마 우주일지도 몰라. 라는 느낌이 드는 정말 너무 아름다워서 그 벅찬 감동에 눈물을 흘리게 되는 그런 곳. 상상이 되시나요? 사실 저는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책을 다 읽고 나니까 여긴 정말 죽기 전에 꼭 한번 직접 가서 내 두 눈으로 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간절해지더라고요. 많은 여행가들도 가장 가보고 싶은 곳으로 꼽힌다고 해요. 그럼 그곳이 어디인지 라라 작가님과 그의 소울메이트인 제이님을 따라 연애하듯 여행 그 속으로 함께 떠나볼게요.
오랫동안 여행자로 살았다. 고민이 많던 스물아홉 끝자락. 회사에 사표를 내고 떠난 곳은 인도였다. 왜 첫 여행지가 인도였을까? 지금도 난 그 까닭은 알지 못한다. 그 후 오 년이란 시간을 길 위에서 떠돌았다. 그렇게 찾아갔던 인도에서 지금의 소울메이트가 된 남편 제이를 만났다. 우리는 라자스탄 작은 사막 마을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당시 학생 신분으로 한 달의 여행을 계획하고 왔던 제이는 바람같이 떠돌고 있던 나를 만나 돌아갈 비행기 티켓을 찢어버리고 내 여행길에 함께 올랐다. 우리는 함께 인도 구석구석을 누비고 터키까지 육 개월을 더 여행한 뒤 한국으로 돌아왔다. 우리의 만남은 그렇게 시작됐다. 그리고 내 오 년의 여행은 그로 인해 종지부를 찍었다. 사랑의 힘은 위대해서 바람처럼 돌고 있는 나를 끝내 멈추고 세워서는 내가 자란 땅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만들었다. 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건 어쩌면 기적과도 같은 일이다. 그를 떠올리며 나는 이제 여행을 그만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우리는 지구의 자전 속도를 따라 내달리는 기차에 함께 올랐다. 바람이 불었고 몇 번의 계절이 흘러갔다. 한국에 돌아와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우리는 바람의 땅 제주로 이주했다. 그리고 결혼식을 올렸다. 패키지 형태의 신혼여행은 일찌감치 우리 계획에 없었다. 결혼식이 끝나고 우리는 곧바로 제주로 돌아와 일상생활을 시작했다. 그리고 결혼식을 올리고 정확히 일 년이 지난 후에 우리가 배낭을 메고 만났던 그때의 약속대로 그 배낭 속에 웨딩드레스와 와이셔츠, 나비 넥타이를 담고 비행기에 올랐다. 그리고 찍지 않았던 웨딩 사진을 여러 각국의 도시를 여행하며 촬영했다. 이 글은 약 육 개월이 넘는 그 시간의 기록이다.
여행자의 로망, 볼리비아 우유니 소금사막. 우유니 소금사막, 여기까지 오는데 오랜 세월이 흘렀다. 나는 십 년 전부터 볼리비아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다. 언젠가 여행 다큐 프로그램에서 본 우유니 소금사막은 내 심장을 두근두근 뛰게 했고, 수많은 여행자들이 다녀와 찍은 사진을 볼 때도 마찬가지였다. 사람들은 물이 가득 찬 우유니를 보고 싶어 했지만 내게 우유니 사막의 우기나 건기, 물이 있고 없고는 중요하지 않았다. 그저 내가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에 믿을 수 없을 만큼 감사할 뿐이었다. 아르헨티나 국경을 넘어 볼리비아 우유니에 도착했을 때는 새벽 두 시경이었다. 어두운 밤, 기차는 우리를 우유니에 던져두고는 훌쩍 떠났다. 버스나 기차 혹은 비행기에서 내려 낯선 도시와 처음 만나는 순간, 여행자는 설레기도 하지만 두렵기도 하다. 그런데 한밤의 우유니는 무슨 일인지 꽤나 시끄러웠다. 밤새 무슨 축제를 하는지 거리에는 요란한 록음악이 끊이지 않았다. 불빛이 드문드문 켜진 거리의 가로등 밑으로 두터운 점퍼를 입고 털모자를 귀까지 눌러쓴 산이들이 삼삼오오 지나갔다. 몇 군데의 호스텔에서 방이 없다는 얘기를 듣고 마지막에 들어간 곳은 방값이 무려 이백 볼로 삼만 원이나 했지만 우리는 너무 추웠고 그 밤은 매우 깊었다. 아침에 일어나 다시 저렴한 숙소를 알아보고 방을 옮겼다. 우유니는 그저 소박하고 한적한 시골 마을이다. 해마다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곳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였다. 해발 고도는 삼천육백오십삼 미터. 도착한 날부터 약한 고산증이 찾아와 제이와 나는 컨디션이 저조했다. 특히 제이는 고산병 약까지 먹었는데도 늘 피로하고 힘들어했다.
날씨가 점점 추워져서 울로 짠 털양말과 털장갑을 하나씩 샀다. 늘어가는 배낭의 무게 때문에 양말 하나 사는데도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한다. 난방이 안 되고 태양이 들어오지 않는 우유니의 숙소는 너무 추웠고 고산증 탓에 숨쉬기도 힘들어 우리는 이틀 정도 쉬면서 우유니 소금 사막으로 가는 일정을 알아봤다. 우유니에서는 여행자들이 부산하게 움직였다. 이제 막 투어를 끝내고 지프에서 내리는 여행자들도 있었고 우리처럼 투어를 알아보는 여행자들도 많았다. 어쨌거나 내가 생각했던 우유니와는 많이 달랐다. 오랫동안 머물며 편안히 지내기는 힘들 것 같다. 볼리비아의 자연을 제대로 보고 싶다면 꼭 해야 하는 이박 삼일 투어. 시간이 없거나 무서운 사막의 추위가 싫다면 하루 일정의 투어. 일출과 일몰을 보는 투어. 또 볼리비아 소금 사막을 거쳐 칠레의 아타카마로 넘어가는 이박 삼일 투어까지 다양한 상품이 여행자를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가 선택한 것은 운전사 겸 가이드와 동행한 여섯 명의 사람들과 사막에서 함께 먹고 자며 우유니 소금 사막을 둘러보는 일정이었다. 내가 꼭 보고 싶어 했던 만큼 이박 삼일의 투어가 끝나면 또다시 sunrise 투어도 신청해 우유니를 보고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이튿날 오전 열 시 삼십 분 지프를 타고 우유니 소금 사막 투어에 나섰다. 가이드가 물을 주긴 했지만 마실 물이나 간식은 알아서 충분히 준비하는 것이 좋다. 일행은 프랑스 커플, 브라질 사람 두 명, 그리고 우리 둘까지 총 여섯 명. 여기저기 소금 사막 투어를 나서는 사륜구동 지프들이 즐비했다. 처음에 들른 열차의 묘지에서 이제는 달리지 않는 볼리비아의 잠든 열차를 볼 수 있었다. 조금씩 보이는 소금길을 따라 달려 소금을 채취하는 작은 마을 콜차니에 들렀고 몇 군데의 소금 사막에 다녀온 뒤 소금 위에 앉아 가이드 겸 운전수인 폴리가 차려주는 점심을 먹었다.
관광객들은 여기에서 우유같이 뽀얀 소금 사막을 배경으로 다양한 사진을 찍으며 휴식을 취했다. 우리는 언덕에 올라 소금 사막의 절경을 바라보았다. 그 옛날 호수였던 곳에 이렇게나 큰 소금 사막이 생겼다니 정말 경이로웠다. 오랜 세월 기다려온 나는 아무 말 없이 소금 사막을 바라보거나 힘차게 뜀박질을 하거나 아름답다는 말을 자주 했다. 우유니는 죽기 전에 꼭 한번 봐야만 하는 황홀한 곳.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청정지역 우유니. 다채로운 물감을 풀어놓은 것처럼 신비로운 색이 여행자를 맞이했다. 사륜구동 자동차는 먹을 것과 짐을 싣고 우유니의 구석구석을 보여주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달린다. 미네랄의 영향으로 다양한 색을 연출하는 구름 덮인 산의 모습과 콜로라다 호수, 블랑카 호수, 베르데 호수가 특이한 색채로 하늘을 반사시켰다. 이 호수 위에 서식하는 플라멩고 군락을 바라보는 일은 몇 시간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사막을 한참 달리다 보면 걸음을 멈추고 서서 자동차를 바라보는 사막여우나 산토끼도 만날 수 있었다. 전날 소금 호텔에서 비교적 춥지 않게 하룻밤을 잤다. 같이 온 일행들은 한 달 정도 휴가를 맞이해 볼리비아에 온 사람들인데 그중 프랑스 커플은 이 추운 날씨에도 공동 샤워장에 가서 샤워를 했다. 브라질에서 온 남자 변호사는 이렇게 오랫동안 씻지 않고 살아보는 건 처음이라나. 그는 볼리비아가 너무 더러워서 싫다고 했다. 이 친구야, 그러니 아직도 여행을 즐기지 못하고 있지. 문득 아르헨티나 북부 여행을 함께했던 호주 친구 패트릭과 제레미가 그리워졌다. 우유니 투어는 모르는 낯선 이들과 며칠 동안 함께 다니기 때문에 괜찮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꽤나 중요하다. 내가 만났던 사람들은 배낭 여행자들이 아닌 휴가로 짧게 여행을 왔던 사람들이라 사고방식이 우리와는 전혀 달랐다.
럭셔리한 걸 원하고 있다고 해야 하나? 그들은 남미의 국경을 여러 차례 넘으며 여행하는 우리를 보고 무척이나 놀라워했다. 우유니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여행자임에도 불구하고 말이다. 온통 소금으로 만들어진 소금 호텔. 호수와 모래사막이 보이지만 춥기로 악명 높은 도미토리에서 두 번째 밤을 맞았다. 제이는 어디선가 주워온 벽돌과 천으로 십 센티미터가량 벌어진 문틈을 꼼꼼히 막았고 덜컹거리던 창문에도 담요를 매달아 바람을 원천 봉쇄했다. 그 덕에 우리 방에 머문 일행들은 추운 줄도 모르고 너무나 잘 잤다며 무척 고마워했다. 오늘도 마치 달에 잠시 착륙한 듯 낯설고 멋진 대자연을 보기 위한 우유니 투어는 계속되었다. 새벽 네 시 소금 사막에서 웨딩 촬영을. 검은 새벽의 시간 네 시. 일출을 보러 가기 위한 사람들을 위해 호스텔 앞으로 픽업 차량이 도착했다. 날은 너무 추운데 얇은 흰색 드레스만 입고 나와서 무사히 촬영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섰다. 투어에 함께 가는 몇 명의 여행자를 태운 차량은 새벽 네 시 반이 넘어서야 물이 찬 우유니 소금 사막에 도착했다. 달과 수많은 별들이 물에 반사되어 조용히 반짝이고 있었다. 언제나 이곳은 이런 모습이었겠지. 이 풍경을 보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새벽같이 일어나 이곳을 다녀갔을까? 그건 별만 알고, 저 둥근 달만 알고, 소금 사막만 아는 일일 터. 운동화가 젖을까봐 혹시나 해서 고무신을 신고 갔는데 운전기사가 사이즈에 맞는 장화를 건넸다. 제이는 그때 생각했단다. 라라 옷이 흰색 드레스니까 흰색 장화를 주면 좋을 텐데. 웬일인지 정말 내 장화는 다른 사람들 것과는 다르게 흰색이었다. 물이 차 있어 장화를 신고 조심조심 걸었다. 소금물이 옷에 튀어 흰색으로 변했다.
태양이 떠오르면서 그 많던 별들이 자취를 감췄고 지평선처럼 보이는 저 하늘 끝이 오묘한 색감을 뽐냈다. 거울처럼 모든 것이 반사되어 비춰지는 소금 사막. 할 수만 있다면 하루 종일 앉아서 그 풍경을 보고 싶었다. 매서운 바람에 손가락이 꽁꽁 얼고 차가운 물에 발가락이 꽁꽁 얼어버렸지만 우유니에서 꼭 하고 싶었던 웨딩 촬영을 무사히 마쳤다. 오랫동안 마무리하지 못했던 숙제를 끝낸 듯 개운했다. 우리는 손을 맞잡고 앞을 바라봤다. 황금태양이 서서히 떠오르고 있었다. 눈이 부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마치 또 다른 우주에 와 있는 듯 가슴이 벅차올랐다. 사랑하는 사람과 바라던 곳에 가고 함께 그곳의 공기를 느끼고 에너지를 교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의 완전한 우주. 우유니의 일출은 두고두고 마음에 남을 것이다. 아, 이젠 정말 우유니를 떠나도 될 것 같았다. 세계 여행을 하는 여행가 분들에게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이 어디예요? 라고 물으면 많은 분들이 우유니 소금 사막이요 라고 대답한다고 해요. 저도 사진으로만 봐도 충분히 가슴 벅찬 곳이기에 실제 눈으로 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두운 밤하늘에 수없이 놓인 별들은 마치 과학책에서나 나올 법한 우주 속 한가운데 온 듯한 그런 우유니라면 한낮의 우유니는 하늘도 하늘이고 바닥마저도 하늘 같은 그런 하늘 속 나라라고 해요. 또 해질 무렵이 되면 붉은 황금 물결이 일렁여 가슴 뭉클해진다고 하니 정말 직접 가서 실제로 본다면 너무 감동적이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그토록 바라는 곳에 가서 그곳의 공기도 함께 느끼고 그곳의 에너지를 같이 교감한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일이 또 있을까요?
I'll paint with colors and I'll sing until my lungs give out. Gonna let the sunshine in. I will leave my windows open so that I can hear the sound of people talking and the wind blowing in the trees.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여행이란 건 어쩌면 또 다른 일상이지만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가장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과거도 미래도 아닌 오직 이 순간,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이 순간을 느끼며 이 순간을 감사하며 그렇게 살아보시는 것 어떨까요?
I'm gonna let the sunshine in the day. I'm gonna let the past be filled with smoke. And I will try to fix what has been broken and take this weight off my shoulders, 'cause I know yesterday ain't coming back.
그럼 오늘도 평안한 밤 보내세요.
Mm. I'm gonna let the past stay in the cold. I will listen to the ocean, let its unsaid words be spoken, and I'll let my mind be carried by the waves.
Oh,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I'm gonna let the sunshine in the day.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I'm gonna let the sunshine in the day.